할렐루야. 수요일 새벽 예배 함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삼백일 장입니다. 찬송가 삼백일 장 함께 찬양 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지내온 것 주의 크신 은혜라 한이 없는 주의 사랑 어찌 이루 말하랴. 자나깨나 주의 손이 항상 살펴주시고 모든 일을 주 안에서 형통하게 하시네. 몸도 맘도 연약하나 새 힘 받아 살았네. 물 붓듯이 부으시는 주의 은혜 족하다. 사랑 없는 거리에나 험한 산길 헤맬 때 주의 손을 굳게 잡고 찬송하며 가리라. 주님 다시 뵈올 날 날로 날로 다가와 무거운 짐 주께 맡겨 벗을 날도 멀잖네. 나를 위해 예비하신 고향 집에 돌아가 아버지의 품 안에서 영원토록 살리라. 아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시편 사십칠 편입니다. 시편 사십칠 편 팔백삼십육 페이지, 구약성경 삼백, 아, 팔백삼십육 페이지, 팔백삼십육 페이지 시편 사십칠 편, 구약성경 팔백삼십육 페이지 시편 사십칠 편 함께 교독하겠습니다. 너희 만민들아, 손바닥을 치고 즐거운 소리로 하나님께 외칠지어다. 여호와께서 만민을 우리에게, 나라들을 우리 발 아래 복종하게 하시며 하나님께서 즐거운 함성 중에 올라가시며 여호와께서 나팔 소리 중에 올라가시도다. 하나님은 온 땅의 왕이심이라 지혜의 시로 찬송할지어다.
다 같이 읽겠습니다. 뭇 나라의 고관들이 모임이여 아브라함의 하나님의 백성이 되도다. 세상의 모든 방패는 하나님의 것이미요 그는 높임을 받으시리로다. 아멘. 어, 한 목사님의 설교를 듣는 중에 어, 이러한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예수님을 잘 믿는 성도는 어떤 사람이냐? 많은 조건들이 있을 텐데요. 그 중에 뭐 기도를 많이 하거나 구제를 많이 하거나 또 성경을 많이 보고 예배 참석을 잘하고 봉사를 많이 하고 이런 것들도 예수님을 잘 믿는 증거들 중에 하나입니다. 이 목사님은 특별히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들 중에 두드러지는 그리고 중요한 특징 중에 하나는 바로 찬양하는 사람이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번 생각을 해봤을 때 어, 예배 때 말고 일상생활에서 얼만큼 찬양을 내가 했을까? 잘 아시다시피 저는 찬양 인도를 하는 사람이고 찬양 인도를 어렸을 때부터 해왔고, 그러니까 한마디로 찬양을 하나님께서 달란트로 주셔서 쓰임받고 있는 입장인데도 불구하고 일상생활에서 내가 우리 하나님께 찬양을 얼마나 드렸을까 생각을 해보면 참 부끄러울 정도로 그렇게 많지 않은 것 같은 제 생각이 많이 들었습니다. 그렇다면 아, 내가 예수님을 잘 믿는 어, 어, 증거가 참 부족하구나 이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일상생활 속에서 하나님께 찬양 드리고 계신가요? 예배 시간 외에 일상생활 속에서 우리 하나님이 너무 높으시고 너무 위대하시고 어, 너무 감사해서 너무 경외드려서 막 박수치면서 즐겁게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신 적이 있습니까? 예배 때 말고요. 듣는 거 말고 감상하는 거 말고 직접적으로 하나님께 경배하고 영광 돌리는 찬양을 일상생활에서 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것이 예수님 잘 믿는 증거 중에 하나라고 말씀을 합니다. 우리가 기도하고 성경 보고 또 예배드리고 뭐, 어, 신앙생활에 있어서 많은 활동들을 하는데요. 어, 찬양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성경은 강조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이 뭐죠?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거라고 하죠. 소요리 문답 이런 거 해보셨나요? 거기에 보면 이제 나와 있어요.
우리게, 우리가 존재하는 목적, 하나님이 인간을 만드신 목적 뭐냐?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찬양하는 삶이라고도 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삼 장 이십일 절에 보게 되면 이 백성은 내가 나를 위하여 지었나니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이 백성을 지으신 이유가 나의 찬송을 부르게 하려 함이라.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송하게 하기 위하여서 만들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를 만드신 이유, 창조하신 이유가 우리 하나님께서는 찬양 받으시기 위하여서 만드셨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좋습니다. 얼마나 찬양이 주, 중요한지, 그리고 하나님께서 얼마나 우리의 찬양을 사랑하시는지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 보게 되면 바울과 실라가 어떤 상황에서도 찬양을 했죠? 옥에 갇혀 있는 상황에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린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다윗도 그렇죠. 찬양 없이 다윗을 말할 수 있을까요? 없죠. 다윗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사람이었어요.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찬양할 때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에 보게 되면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시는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이 찬송을 하나님 앞에 드릴 때, 우리가 집에서 또는 걸어가다가 혼자 있을 때, 화장실에 있을 때 샤워하면서도 하나님께 찬양을 드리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임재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우리가 직장에서 일할 때나 뭐 살림을 할 때나 밥을 먹을 때나 하나님 앞에 찬양 드리면 우리 주님께서는 그곳에 함께 하신다라는 것입니다. 평상시에 찬양한다는 것 굉장히 중요하죠. 그러니까 툭 하면 찬양이 나오는 그런 신앙생활, 얼마나 상상만 해도 기쁘고 감사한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찬양을 우리가 어떻게 알고 있어요? 곡조 달린 기도다, 이래서 이렇게 멜로디가 있고 박자가 있는 것을 우리가 찬양이라고 익히 알고 있습니다. 어, 그런데 이 찬양, 어, 이 본래 이 찬양이라는 것, 경배, 뭐 영어라든지 뭐 헬라어, 뭐 히브리어, 원어의 어떤 그 신학적 해석을 이렇게 봤을 때는 단순히 어떤 꼭 노래를 해야만이 찬양이 아닙니다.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아무 소리 하지 않고 박수만 쳐도요, 우리 마음을 담아서 하나님께 막 영광 돌리는 박수만 쳐도 그것도 여러분 찬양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막 길 가다가 갑자기 와, 아름다운 어떤 꽃이나 자연 광경을 보고 야, 위대하신 우리 하나님 대단하시다, 이런 마음을 갖고 이렇게 감탄하면서 손을 올려드려도 여러분 찬양이에요. 그리고 멜로디나 이런 것들이 없이 와, 우리 하나님 정말 대단하세요, 진짜 영광 돌립니다, 이렇게 말로만 해도요, 이것이 여러분 찬양이에요. 네. 그래서 우리는 언제든지 찬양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노래를 못 부른다고 해서 찬양을 못 드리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감사한 것들을 고백한다든지 이런 것들도 다 찬양을, 찬양을 하는 거라고 여러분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예를 들어서 홍해가 갈라진 이후에 모세와 이스라엘 그리고 미리암까지 하나님을 찬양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십오 장 일 절인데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이때에 홍해가 갈라진 이후에요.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러분, 이제 홍해가 갈라진 이후에 하나님께 이렇게 영광 돌리고 찬양을 드리고 있는데, 여러분 이때 어떤 멜로디나 이런 걸 만들었을까요? 했을 수도 있지만 중요한 포인트는 뭐예요? 그 마음과 그 말이 중요한 거죠. 그죠? 찬양의 특징은 그거예요. 가사. 그래서 뭐 음악의 장르들이 있잖아요. 어떤 장르든 사실 크게 저는 괜찮다고 생각해요. 어떤 사람들은 무슨 어떤 뭐 락 음악이나 이런 걸로 찬양하면 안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지만, 저도 이렇게 공부를 좀 해본 결과 사람이 이렇게 만든 어떤 음악, 음악이랑 관계없이 가사가 우리 하나님께 찬양 드리는 거라면 찬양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진짜 막 정신이 없어요. 막 바다가 갈라졌다가 갑자기 바다가 또 합쳐져서 사람이 죽고 막 이런 상황에서 무슨 악상이 떠올랐겠어요? 어떤 멜로디가 막 이렇게 입에서 술술술 나왔겠어요? 그게 아니죠. 우와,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살려주셨다. 어머나 너무 감사합니다. 막 외쳤을 것 같아요. 여러분, 이런 것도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이 십오 장, 이 출애굽기 십오 장 내용이 결국은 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과 함께 하나님이 홍해를 가르신 그 일들을 계속 말하면서 하나님을 높여드리는 내용이 나와요. 그러니까 그 모든 것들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이들이 그렇게 될 줄 알고 홍해가 갈라질 줄 알고 그 전부터 작사를 하고 작곡을 하고 그랬을까요? 아니죠. 그 이 일이 그 하나님의 그 기적이 일어난 이후에 하나님께 찬양을 했던 것입니다. 나의 삶 속에서 베풀어, 베풀어 주신 은혜에 대한 감사 표현, 경배하는 표현, 위대하시다라고 하는 표현들을 하나님께 자꾸 어, 해드리면 그것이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찬양 그 단어 어원을 이렇게 보면 그런 뜻도 있어요. 하나님을 칭찬해드리다 이런 뜻도 있어요. 그러니까 칭찬이 꼭 아래 사람을 이렇게 잘했다 잘했다 하는 칭찬이 아니라 정말 와, 어쩜 이렇게 이렇게 해주셨을까, 어쩜 나에게 이렇게 해주셨을까, 어떻게 이렇게 역사해 주셨을까, 어쩜 이렇게 나를 구원해 주셨을까, 지옥 갈 수밖에 없는 나를 구원해 주셨을까, 이렇게 하나님이 하신 일들에 대해서 인정해드리고 감사해드리는 것이 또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십오 장 그 출애굽기 십오 장 이십일 절에 보면 미리암이 그들과 화답하여 가로되 너희는 여호와를 찬송하라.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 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 화답한 거예요. 그러니까 한쪽에서 와, 하나님께 감사합시다, 감사합니다 하면은 이 그 회중석에서 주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했다는 거예요. 화답, 주고받고 화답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 이 예를 들어 목사님들이 이제 우리 하나님께 영광 뭐 할렐루야 그러면 성도님들이 할렐루야 아멘 하면서 이렇게 박수 치시잖아요. 그런 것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화답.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주고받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것이 진정한 찬양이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가 여러분 무슨 뜻이에요? 할렐루야 무슨 뜻이죠? 할렐루야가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하라 라는 뜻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할렐루야 하면 뭐라고 화답해요? 아멘 이러시잖아요. 그죠? 그게 그 뜻인 거예요. 목회자가 여기서 할렐루야 하면 여러분 아멘 하시잖아요. 여호와를 찬양합시다 그러면 여러분 아멘, 그게 찬양하는 거예요. 화답하면서.
저와 여러분들 이렇게 함께 예배 가운데 할렐루야 하면 아멘하고 찬양하고 설교했을 때 아멘 하면서 찬양을 하시는데, 이러한 찬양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 오늘 하루 충만하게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비가 많이 오는데 어, 비가 많이 와서 아이고 힘들다, 어떤 뭐 비 뭐 이렇게 뭐 막 이렇게 그것도 좋지만, 와, 비를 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비, 비 덕분에 이제 조금 더위가 가시겠네요. 감사합니다 주님. <gasps> 비가 이렇게 많이 내리는 이렇게 많은 은혜를 또 오늘 주실 줄 믿습니다. 막 이렇게 자꾸 하나님께 찬양하시면 어, 물론 이제 비 때문에 힘들 수도 있지만 또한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은혜로운 오늘 하루가 되실 수 있으리라 확신합니다. 그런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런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무엇보다 우리 하나님을 왕으로 찬양하는 것 굉장히 중요합니다. 오늘 말, 본문 말씀에도 나와 있는데 왕 되신 우리 주님을 찬양하시기 바래요. 최근에 굉장히 유행하는 여, 영화를, 그 기독교 영화 굉장히 떴어요. 한국 사람이 만든 건데 만화인데요. 예수님 그 이야기 만화인데 어제 중고등부 아이들과 함께 보고 왔는데요. 그 제목이 뭐냐면 King of Kings예요. 왕 중의 왕이에요. 그래서 우리 하나님을, 우리 예수 그리스도를 이 온 세상의 왕으로 고백하는 찬양 많이 고백하시면서 오늘 하루 주님의 사랑으로 충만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에 대해서 함께 어, 말씀을 나눴습니다. 어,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어, 예수님을 잘 믿는 증거 중에 하나입니다. 하나님, 우리 귀한 모든 성도님들 오늘 하루 삶을 살아갈 때에 꼭 곡조 달린 것 하지 않아도, 노래로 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하신 일에 대한 또 하나님의 사랑에 감동하여 우리 하나님께 왕 되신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경배하며 감사하며 기뻐하는 오늘 하루 귀한 찬양을 올려드리는 삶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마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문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있사옵나이다. 아멘. 다 같이 기도하실 때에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하시고 또 아프신 분들 위하여서 또 비가 또 많이 오는데 또 비 피해 없도록 또 휴가로 출타해 계신 담임 목사님 귀한 시간 가운데 참된 쉼과 회복과 또 성령의 충만한 은혜가 있게 해달라고 다 같이 또 오늘 하루 찬양하는 삶이 되게 해달라고 주여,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지으신 이유가 주님을 영화롭게 해드리는 것입니다. 그 영화롭게 해드리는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바로 찬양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아버지, 우리가 예배 때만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일상생활 속에서도 찬양하는 삶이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이 하신 일에 대해서 고백하고 감사해하며 기뻐하며 우리 왕 되신 주님이라고, 역시 나의 주님이시라고, 역시 나의 직장에, 나의 가정에, 또 나의 학교에, 나의 삶에 아버지 하나님 주인 되심을 고백하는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찬양드리는 아버지 오늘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노래를 하지 않을지라도 아버지 우리가 입술로 주님을 아버지 하신 일에 대하여 인정하고 높여 올려드렸을 때 찬양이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께 오늘 그렇게 찬양 드리는 우리 입술이 될 수 있도록, 거룩한 입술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한 찬양할 때에 주님께서 아버지 거룩하게 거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주여 아버지 우리의 삶 가운데 임재하시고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여 우리 교회 아버지 하나님 붙잡아 주시옵시고 성령의 붙잡아 주시옵소서.